啊，度众生，众生的成熟，
중생을 제도하려면 시절 인연이 성숙돼야 합니다. 노스님은 분명히 보셨습니다.
没有成熟，
성숙되지 않았을 때는 가서 건드리지 말아야 합니다.
不找麻
번거로운 일을 만들지 말아야 합니다.
烦，缘成熟了，
인연이 성숙되면 가르치기가 쉽습니다. 스스로 수행해서 성취합니다.
自己修成了，得一切众生
일체제불의 위신력의 가피를 얻게 됩니다.
众生缘熟，
중생의 인연이 성숙되어야 널리 중생을 제도할 수가 있습니다.
所以度自己才是真正
자신을 제도하는 것이 진정으로 중생을 제도하는 것입니다.
自己不认真。
스스로 열심히 하지 않으면 가짜이지 진짜가 아닙니다.
那你修修之后，你的心清净
수행을 몇 년이나 했는데 마음이 청정해졌습니까?
啊！ 学佛，我们的心
불법을 배우는 우리 마음이 한 해 한 해 더욱 청정해져야 합니다.
一年比一年清净，也就是染污一年比一年轻，你 有进步。
오염되는 정도가 한 해 한 해 더욱 가벼워져야 합니다. 그러면 진보가 있는 것입니다.
如果染污一年比一年严重，
만약 오염되는 정도가 한 해 한 해 더욱 심해지기만 한다면 아무것도 배운 것이 없는 것입니다.
你什么都没学。那你学的什么？学的是佛学常识，
그럼 무엇을 배웠을까요? 불교 상식을 배웠을 뿐입니다.
佛教里面的知 识，这个东西不管
불교 안에 있는 지식은 별로 쓸모가 없습니다.
用，与了生死出三界没有关系。
생사에서 해탈하고 삼계를 벗어나는 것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啊，换一句话说，你将来寿命到了，你还是搞六道，你出不去，
바꿔 말하면 장래 수명이 다할 때 여전히 육도 윤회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清 净心出去了。
청정심으로 벗어나는 겁니다. 왕생극락을 하려면 청정심이 필요합니다.
往生极乐世界要清净心，心净则佛土净。
마음이 청정하면 국토가 청정합니다.
啊，这一生作恶，
한 사람이 일생 동안 악업을 지어서 완전히 오염되어 있다가
心完全是了。
임종시에 갑자기 정토 수행법을 듣고 한 생각 청정한 마음으로 왕생할 수가 있습니다.
啊，临命终时，忽然闻到这个净土法门，一念清净心，他就能往生。为什么？他最 后他的那一念心呢？
왜냐하면 최후의 그 한마음인 그 청정심으로 간 것입니다.
他是清净心走，他不是
오염된 마음이 아니고 분별 집착하는 마음이 아닙니다.
染污的心，不是分别执着的心。啊，一念清净，清净心是真心，纯真。
한 생각 청정해지면 청정심이 진심이고 순수해서 망령됨이 없습니다.
这个例子很
이러한 예는 많습니다.
啊，是不是他很侥幸呢？
그것이 요행인가 하면 아닙니다.
不 是。那怎么回事呢？
그럼 어찌된 일인가 하면 그가 과거생에 닦은 선근이 깊고 두터운 것입니다.
他过去生中修的善根 深厚，在最后这个关键的时候，他续世的善根现前，
숙세 선근이 현전한 것입니다.
啊，他能把 现行这些烦恼统统放下，
그가 현존하는 이러한 번뇌들을 전부 내려놓았습니다. 더 이상 집착을 하지 않고 전부 내려놓았습니다.
啊，不再执着，统统放下，一念清净
한 생각이 청정해지니 정말로 왕생한 것입니다.
啊，所以我们对 于任何 恶人不敢轻慢，
그래서 우리는 어떤 악한 사람에 대해서도 감히 경만하게 대하지 않습니다.
啊，真的，中国古人说 的是盖棺论定，
정말로 관뚜껑 닫을 때 그 사람을 알아본다는 옛말이 맞습니다.
他还有一 口气都不能够随便批评，
그가 숨이 아직 붙어있는 한 마음대로 비평해서는 안 됩니다.
啊，断气时候最 后的一念 就是纯善，
숨이 끊어질 때 최후의 한 생각이 그는 순수한 선념이었습니다.
他不能 往生升天。
그가 왕생을 못하더라도 천상에 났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불법을 통해서 진리와 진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我们从佛陀教育里头得到的真理、真相啊，啊是什
무엇인가 하면 진심입니다.
么？啊，学佛门就是学用真心，不能 用妄
불법을 배운다는 것은 다른 것이 없습니다. 바로 진심을 쓰고 망심을 쓰지 말라는 것입니다.
啊，要记妄心、分别、执着是妄心，这三种统统具足，就是六度。
망상, 분별, 집착이 망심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를 전부 다 갖추고 있는 것이 바로 육도의 범부입니다.
啊， 学用真心不用
진심을 쓰고 망심을 쓰지 말아야 합니다.
啊，从哪里学 起？
어디서부터 배워야 하는가?
从不妄语学起。
불망어로부터 배워야 합니다.
啊，首先是跟一切人说真
먼저 이것을 배워서 모든 사람과 진실한 말로 대화하고 거짓을 말하지 않습니다.
啊，这也是世尊在《无量寿经》 里头特别强调的。
무량수경 안에서 특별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